그 설탕 진짜 많이 넣어야 된디.
나 그냥 이렇게 먹을 건데?
아, 설탕을 왜 넣는데? 너는 짜고.
응, 난 괜찮은데? 팥맛 세게 나는데. 엄마가 다 끓였어?
어, 아침에. 원래 동지라서.
잘 먹겠습니다.
간이 아무것도 안 돼 있어.
구수하네.
여보세요?
그래서 김치랑 먹어야 되나 봐.
뭐?
오빠가 설탕 때려 넣으래.
우리 어머니가 해주는 거랑 비슷하신데?
입방국에 회의를 한다는 거는 그 구에서도 될 수 있어.
여기 뭐 또 날라가노. 그냥 곱창 먹을까? 어, 길 건너에 아빠 지인이 하는 곱창집이 있거든.
어, 예, 수고하세요.
음,
네.
대구식 곱창.
유명하지.
음.
뭐야? 빵이 뭔 종류대?
응, 잡채 맛있는데 별로 안 짜.
짜던데, 엄마는? 엄마 입에는 짜다.
엄마가 심심하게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맛있네. 맛있어요, 어머니.
성준아, 짜대? 안 짜나?
아니야?
너 왜 코로 웃었어, 근데?
제 간이랑 딱인데요.
아니, 아, 그래?
제가 워낙 짜게, 짜게 먹어서 그런가?
그 짜다는 말이야?
아, 나는 이게
아니야.
밥이랑 먹어 맛있어.
난 모르겠는데.
저녁엔 대구 곱창 드시는데 어떠세요?
기대돼요. 곱창 먹어본 지 오래됐거든요. 그때 한바탕 난리 피고 안 먹었거든요. 그때 난리치고 부속물 자체를 아예 안 먹었어요.
네, 똥쟁이. 이러니까 진짜 그 약간 불꽃 축제 온 기분이다, 그죠?
<laughs>
왜 이렇게 숨이 거치신지.
고맙게.
<laughs> 예쁘다. 우리 동네 좋지?
음.
올해 처음 와봤어, 태어나서.
아니지.
여행 오면 좋은 거 아이가 그냥.
두 번째예요, 부산이.
저번에 첫 번째.
아, 그래?
응.
우리는 제대로 같이 하는 거 그런 건 없다 이거.
어머님 오히려 나 처음 보자마자 우리 아들이 <laughs> 왜 좋아?
왜? 왜?
좀 상처받아가지고 집에 가서 왜 안 해도 될 애기를 하지 막 이래.
<laughs>
<laughs>
근데 좀 닮았지 엄마?
어떠세요?
일단 끼부도 나름
닮으신 것 같아요.
이미지가.
안경 껴서 그렇지 뭐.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라.
오빠가 사는 거니까.
많이 먹어요.
껍데기 맛있네.
껍데기 맛있음.
응.
이거 내비두고 먹어. 이거 먹어도 되겠다 이제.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이거.
껍데기가 맛있다. 껍데기가.
이것도 맛있는데?
껍데기 나중에 좀 이따 껍데기 먹어.
이거 뭐 거의 카페 스무디 아이가. 아침부터 이걸 또 갈고 있었나?
우리 매일 이래 가려 먹는데.
아, 밥도 차리고.
어.
맛이 없노?
뭐가?
이거.
성진은 맛있다 하잖아.
엄마 성진이 미역국 맛있대.
누가 앉아?
응.
네.
이거 맛없기 힘들지 않나?
아, 엄마 아침부터 작은 거 같다고. 자기 요즘 음식 다 짜게 한다.
엄마는 해놓고 왜 다 작은 거 같니, 속은 거가? 아니, 안 그랬는데. 밥이 좀 질제.
뜨거워. 그거 먹고 싶다. 그 부산에 브라운 와플이 있더라고. 시노베?
어디에?
해운대.
해운대.
응.
고마워해라 나한테.
왜?
어?
야, 엄마, 니는 엄마한테 고마워해라.
아니.
말도 안 되는 소리.
응? 난 계속 집에 붙어 있잖아.
자기 밥 싸 먹어볼래? 엄마 이거 밥 싸 먹으면 맛있어.
집에 붙어 있잖아 나는.
아, 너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이거 먹어.
나 여기도 있어.
응?
어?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이가?
어? 너는 엄마한테 고맙다고 생각.
뿌리채 맛이.
고마워해야지.
왜?
안 나가고 이렇게 있잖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있네. 너가 엄마한테 고맙다고 생각해.
왜?
나 서울 가서 살기 잘했지. 아니면 계속 이 굴레에 살아야 된다고.
왜? 최고지 그래도.
서로가 서로한테 고마워하라고 계속 강요하는 집에서 살아야 된다고.
아니, 오빠가 그 말 하잖아.
껍질 싸먹으니까 맛있다.
맛있지? 부산은 가을 날씨인데 겨울이 아니라.
응. 자.
안 챙겨. 어머, 얘도 애기네. 동네에 고양이들이 진짜 많다.
한지에 많네.
어디?
근데 얘네한테는 진짜 좋은 놀이터다, 그지? 여기 밑에, 어,
고양이들이 주로 밑에 여기서 지내더라고.
따뜻하고, 그지? 날씨도 안 춥고. 얘 안 움직이는 거 봐라요. 비행기 타고 가요.
일상까지 한 걸음 더. 나와 모두의 건강을 지키는 코로나.
방에 햇살 부셔지는 거 봐.
이번 을지로입니다. 다음은 사당역입니다. 부산마을버스.
이번 역은 해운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가실
어디부터 가니까?
신호배.
오예. 나도 사실 숨차. 너무 뛰어 올라왔어. 브라운 와플 맛있겠다. 뭐 먹나? 우리 기본이랑 두 개 사갈까?
3시부터 4시까지 브레이크 타임이네?
그럼 우리 숙소를 갔다가 나올까?
근데
가방 내려놓고? 부산에 카페가 있어.
응.
근데 카페 이름이 카페 051이야. 이건 서울에 없어. 왜일까?
뭔 뜻인데?
생각해봐.
부산만의 부산 모르겠어. 숫자가 뭐네?
<laughs> 부산 지역번호지로.
아, 아,
<laughs> 뭐 02만 쓰던 사람이 051을 안 와.
그러니까.
약국 옆에 그대는 함께 있으면 있을수록 더 좋은 사람이래. 안 봐, 친구네. 응?
반대로 갔었어야 되는 거네. 더 가깝네.
괜찮아. 우리 30분이나 있잖아. 안녕, 해운대. 코오롱고인가 봐. 그 코오롱 스포츠? 문 열어줘. 어, 방이 너무 따뜻한 거 아니요?
음.
생각보다 방이 엄청 넓네? 우와, 방 뜨거워. <gasps> 우와, 우와.
션뷰. 이쁘다.
오, 예쁘다. 해운대야. 아, 뜨거워. 오늘 부산 많이 따뜻하네? 아, 하.
절대 안 그럴 거라고 믿었던 사람이 그랬다 그랬죠. 아저씨 혹시 나쁜 일에서 역사 속에서.
기록이 삭제된 거예요?
들어오자마자 방이 너무 더워가지고 에어컨을 켰습니다. 12월 23일에. 호텔은 조금 오래된 것 같긴 한데. 응. 어우, 물 짠내 냄새나. 바다 냄새. 해운대 뭔가 이렇게 온 거 처음인 것 같아. 맨날 벡스코나 가봤지. 시노베. 기본이랑 어, 좋아.
카라멜? 멜로우 치즈도 궁금하긴 하네.
세 개 다 살까?
한 두 개, 세 개 사도 되겠다.
응, 가보자.
영수증 드릴까요?
<laughs> 이거 약간 그것이 알고 싶다. 인터뷰 view 아니야?
어.
목소리 변조되고. 잘 맞춰주네. 아니, 사진 찍고 싶은데. 응? 아예 크림이 있어.
음. 바삭바삭해?
응, 잘 먹어.
응?
응? ASMR. 음,
아, 치즈 더 먹어.
가끔 먹어. 맛있다.
가보자.
이제 뭐 어디 떡볶이지?
상국이네.
상복이네?
상국.
상국이네 떡볶이. 해운대에도 이런 데가 있구나. 직접 담아서 카운터로 가져오면 된대. 튀김 먹을 거야?
튀김도 먹어봐야지. 여기 김말이가 맛있다.
그러면은 우리 안에 들어가서 먹자.
안에 들어가서.
어, 튀김 우리가 집어야 돼. 어, 어,
응?
맛있겠다.
그치?
응.
진짜 빨갛다.
<laughs> 검붉어.
음.
음.
이거 약간, 매운데?
고추장향이 확 나네.
많이 매운데? 음. 음. 여기가 요즘 핫하대?
여기가 이 주변에 해운대에선 떡볶이 제일 유명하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
음. 부산 사람한테는 금시초문인데요.
<laughs>
나는 오뎅 다 먹어.
어? 자기 먹어.
나는 떡 좋아.
음.
우리 분업이잖아.
<laughs>
물 들어가기 귀찮아서 자기 물 뺏어 먹었어.
아예 떠다줘?
음. 이거 다 마시면 또 하시면 안 돼?
응.
고맙습니다.
<laughs>
응, 여기 한번 보고 살 거 있는지 보고,
편의점 들렀다 가자.
물도 사야 되고. 자기가 돈 쓰고 나중에 내가 보내는 걸로 하자.
응. 마음대로 하세요.
응? 해운대 빛축제. 오, 야경. 아무나 4,000원인가 봐. 뭐 먹고 싶어?
섞인 걸로 먹을까? 딸기랑 샤인머스켓?
어, 이렇게 하나씩 먹을까?
하나만 살까?
어. 콩으로.
어때? 별로.
음! 자기는 샤인머스켓부터 먹어.
음.
맛있다. 잘 만들었다.
너무 과하지 않고 잘 만들었네.
딸기도 맛있다. 다 맛있다.
아, <laughs>
빠진 거 아이가 이빨.
괜찮네.
오. 시노베 와플. 그림이 귀엽다, 그지?
신호배 과자.
이거는 3개 이상 사면 주는 브라운 치즈 와플. 아, 이렇게 되어 있네. 열자마자 카라멜 향.
와, 캐러멜 팝콘 <laughs> 가지런히도 넣어주셨다.
우와! 팝콘을 얹으셨구나. 신기하다.
와, 카라멜 팝콘. 짜란, 이거는 옐로우 치즈.
또 맛있어 보인다.
여기 밑에 여기 다 떨어졌다. 그거 뭐하러 굳이 돌리는데.
<laughs>
<laughs>
다 부서졌네.
이거부터 먹어볼래. 얌전한 거.
얌전한 거.
옐로우 치즈.
아리송해?
옐로우 치즈 맛을 모르겠다. 그지?
난 이거 한번 먹어.
약간 그거 맛 같다. 골곤졸라.
음.
그건 어때? 카라멜 팝콘. 아까 떡볶이 먹었으니까 단짠 단짠.
음.
호텔 불이 이게 제일 밝은 건가 봐, 그지?
진짜 조명이 없어.
응. 은은허이. 이거 치즈가 진짜 맛있다. 약간 그 짭조름하고.
음. 브라운 치즈와 이 크림 발라놓은 거의 조합이 되게 좋아. 이것만 먹어도 되겠어.
이거 아까 그 과자에서 있던 와플. 음.
뭔가 달라? 그 롯데 버터 와플하고.
버터 와플이랑 달라. 이거 선물용으로 좋겠다.
음.
어? 내일 이거 좀 사갈까?
그래, 가는 길에 들려서.
회사 사람들 용 선물. 몇 박스 사가야겠다.
약간 식감은 버터링 같은데?
어, 맞아. 맞아. 어떻게 이렇게 찰떡 같은 걸 찾아내지?
맛. <laughs>
아, 잘 먹었다. 둘 다 체력이 저질이어갖고
여행 올 때마다 느끼는. <laughs>
호텔 도착해서 잤는데 자고 일어나도 9시야.
여기 여행 오면 항상 이러는 것 같아.
<laughs> 근데 오늘 그렇게 돌아다니지도 않았어, 그치?
갈수록 절실히 느껴.
응. 올라가면 또 열심히 운동하자. 헤헤. <laughs> 나랑 같이 돌아. 이쪽으로.
<laughs>
<laughs> 나 흔들림 없이 잘하지.
나만 흔들려. <laughs>
<laughs> 폭죽이야.
Firework.
가까이서 보면 요런 느낌.
어.
오, 영상으로 담아도 예쁘다, 파도는. 봐봐.
오, 쓰게.
그지? 스고이. 우와, 예쁘다. 나 양말도 벗었는데 맨발로 모래 받아도 됩니까?
좋아?
응. 근데 한 1분 있다 신발 신어야 될 것 같아.
왜 차가워 엄청?
발 시려. 말도 안 되게 차가워. 속이 더부룩해서 산책 나갔다가 사들고 온 야식. <laughs> 모듬회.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음.
잘 먹겠습니다. 짠!
어, 이거 냄새 약간.
아, 좋네. 내 술은 버드와이저.
술은 곰표.
제주도 갔을 때 나 버드와이저 먹고 슬기 곰표 마셨는데 자기 지금 그거 따라하는 거지.
<laughs> 아니, 곰표.
따라쟁이네.
곰표 마셔보고 싶었는데요.
여전히 차가워.
데우진 거 맞나?
응. 근데 맛있다. 염통꼬지도. 이게 데리야끼. 이게 보통 맛.
맛있다?
지느러미. 이거 약간 이게 광어? 잘 먹겠습니다. 꼬득꼬득해.
<laughs> 3마늘.
<laughs> 아니, 두 개만 찝으려고 했는데.
응? 네 개 마늘.
<laughs>
<laughs> 그냥 다 먹어. 안 매워, 마늘.
쌈 먹을 때 요거를 이렇게 넣어 먹으면 맛있어.
어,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다.
<laughs>
<laughs>
살이 탱글탱글하네.
음.
<laughs>
<laughs> 찐 유튜버네요.
네. 와사비 엄청 톡 쏜다.
음. <laughs>
이번에는 자기가 맛집을 여기저기 진짜 많이 알아봤네.
벼락치기긴 했지만. <laughs>
고생했어. 맛집 알아보는 건 벼락치기 아니지. 동선이 우리 지금 벼락치기지. 자기 많이 찾아봤잖아.
미안.